어제 내린 비로 맑게 개인 아침 이곳은 파주시 조리 봉일천입니다. 이곳은 이주노동자들을 위한 천주교 의정부교구 파주 엑소도스 성당인데요. 천구백구십구 년 신설되었다고 하네요.
아이고, 일찍 오셨네요.
이번 행사를 주관하는 행복한사다리 커뮤니티 관계자들이 나와 있습니다.
파주 엑소더스가 전문 그 이름이에요. 저게 각 나라의 뜻이래요.
아,
네. 의정부 교구 이주민 지원센터 파주 엑소더스.
오늘, 오늘, 오늘 무슨 행사를 하시는 거예요?
아, 한국의 문화를 외국인, 외국 이주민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지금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주체가,
주체가 천주교 의정부 교구의 파주 엑소더스입니다.
어, 행복사다리는 어떤,
행복사들은 이쪽에 사업을 하시는데 저희들의 서포터로서 역할을 하러 왔습니다.
어,
Next on Happy Letters Come By. From screens and pens to paints and play, we share our dreams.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성함은 어떻게 되냐면 송희송 베네딕토 주교님입니다.
아, 주교님이세요?
네네네. 저희 의정부 교구장님이시죠.
어,
시니어브리지아카데미 삼십오 기 봉사 커뮤니티 행복한 사다리가 주관한 이번 행사는 육십여 명의 이주노동자가 참여해 한복 입기 체험과 부채 만들기, 김밥 만들기, 자기 휴대폰 꾸미기, 제기차기 등 다양한 한국 문화를 체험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항수 신부라고 하고요. 여기 천주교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주민 센터에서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어, 이곳은 이주민들, 이주민들이 이제 일요일마다 특별히 또 한국어 교실하고 있는 프로그램 하고 있는 곳인데, 어, 저희 천주교에서 이런 장소가 이제 이 파주 또 의정부 구리 지역에 이렇게 세 곳 센터에서 이주민들을 위한 어떤 사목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네, 오늘은 여기 포스터가 걸려 있는데요.
행복한 사다리와 함께하는 한국 문화 체험이라고 이제 이 학기를 시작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이분들이 한국의 노동자로 오셨지만 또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서 매주 일요일마다 이제 와서 오전 오후 공부를 하시는 분들인데, 이 언어라는 것이 사실 문화와 늘 함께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한국 문화를 체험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뭐 한국 음식, 또 김밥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요. 또 한복, 한복을 입어보는 날이기도 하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부채를 만들기도 하고, 또 전통놀이도 함께하고, 자개로 핸드폰 걸이도 만들어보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 우리 이주민들에게는 무엇보다 굉장히 뜻깊은 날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니어브리지아카데미 삼십오 기 봉사 커뮤니티 행복한 사다리가 주관한 이번 행사는 육십여 명의 이주노동자가 참여해 한복 입기 체험과 부채 만들기, 김밥 만들기, 자개 휴대폰 꾸미기, 제기차기 등 다양한 한국 문화를 체험한다고 합니다.
한 십오 분, 옷 입는데 한 십오 분 걸리고 여기 올라가서 모델처럼 사진을 찍고, 사진 찍을 때는 여러분 사진기를 잠깐 찍는 게 제일 좋겠어요. 전체 사진도 있지만. 그렇게 하고 종이 한복을 만들고 싶은 분들은 앉아서 종이 한복을 만드세요. 종이 한복 만드는데 시간이 한 삼십 분? 오 분 정도 걸린다 그러니까 전부 다 합쳐서 한 이십 분 정도 어, 걸릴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후호라는 걸 하고요. 그다음에 제기차기. 후호라는 건 옛날 공부하는 사람들이 쉬는 시간에 정신 집중하기 위해서 하는 옛날부터 내려오는 한국에 하고 제기차기를 하시고, 여성분들은 간혹 봤는데 한복 입는데 사진 찍고, 그거를 이제
어디서 오셨어요?
우리는 네팔 사, 네팔에서 왔어요.
네팔?
예, 다 네팔 사람.
어, 친, 친구들?
예, 우리 같은 그 학생.
어, 그런다. 오늘 여기 지금 뭐, 뭐, 뭐 배우러 오신 거예요?
여기는 한국 체험 프로그램
아, 한국 체험 프로그램?
예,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행복한 사다리의 팀장을 맡고 있는 이관재입니다. 행복한 사다리에서 어, 파주 엑소더스에 계시는 외국 노동자, 이주민들을 위해서 한국 문화를 알리기 위해서 여기에 왔습니다. 저희 팀들은 여덟 명인데요. 이번 행사를 하면서 외국인에게 특히 결혼 이주민이나 한국에서 오랫동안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시간이 없으니까 짧은 시간이나마 한국의 문화의 진수를 보여주기 위해서 왔습니다. 지금 학생들이 네, 다섯 개 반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첫 번째 한복 체험하기, 한국의 전통 문화 알리기, 그 다음에 한, 한국의 전통 부채 만들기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의 먹거리 중에 가장 유명한 김밥, 그 중에서 미니 김밥을 만들어 주려고 하고 있고요. 아, 마지막으로 한국의 전통 자개, 장에 대해서 자개 핸드폰 걸이를 만들어 주려고 왔습니다. 짧은 시간이나마 한국의 멋과 그다음에 맛을 알려주려고 이 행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됐어요? 찍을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 층 부채 만들기, 삼, 이 층에 저 안쪽에는 김밥 만들기, 여기 삼 층에는 자기 핸드폰 거치대 만들기.
추억의 제기차기인데 어릴 적 찼던 만큼 생각처럼 차지질 않네요.
라고 해요.
한복 입기 체험과 한복 놀이개 만들기를 하고 있습니다. 알록달록 한복에 달아주면 예쁠 것 같습니다.
근데 다 보이면은 그게. 자, 저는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아, 요렇게다 끼우라고.
자, 이렇게.
아, 요렇게.
네.
오호.
됐죠?
오.
됐죠? 그 다음에 저는 이거를 더 했어요. 왜냐면은 책갈피로도 사용하고 이게 이걸 글루건을 반드시 써야 돼요.
음.
종이가 아니- 이렇게 여기를 탁 하면은 얘가 재롱재롱해서 책갈피로도 되고 장식으로도 되고.
한복이네. 통통한 한복. <laughs> 그렇죠. 네, 네, 네. 네. 오.
네, 맞아요. 이제 이거는 남자 한복. 예, 예. 기다려요, wait.
그래서 어우, 이걸 여기서 지금 만든다고요? 그럼 이게 이게 어, 이야, 오, 오.
여기서는 자개를 활용한 휴대폰 거치대 꾸미기가 한창이네요. 정성껏 한 땀 한 땀 만들다 보면 신기하기도 하고 재미있기도 합니다.
본인 소개 좀 해주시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저 시니어브리지아카데미 삼십오 기로 수료한 유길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저희 그 행복한사다리 먼저 소개를 드리면, 외국인 근로자들 분들의 한국 조기 정착을 도모하고 또 아울러서 저희 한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그런 커뮤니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한국 자개를 이용한 핸드폰 거치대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오늘, 어, 나름 여기 계신 분들이 많은 흥미를 가지고 임하시는 것 같아서 저희들도 보람이 많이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오,
지금 오신 지가 얼마 안 돼요.
좋아요, 좋아요. 오, 모양 이쁘다. 네.
일단 이거 한번.
이게 밖으로 안 나오도록 안쪽으로 검은색 안으로만 되도록.
예, 그 재료예요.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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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해놔요.
네. 네.
예, 여기 붙일 거예요. 그거는 모양을 만들어.
아, 그렇게. <laughs> 예, 예.
여기다 붙일 거예요, 나중에.
미니 김밥 만들기 체험인데요. 요즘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K-푸드 김밥 만들기가 인기 최고입니다. 방글라데시에서 온 이주 노동자가 김밥이 아주 맛있다고 즐거워합니다.
어, 이게 뭐예요? 김밥. 어, 네.
됐고요. 우리 시작하면서 우리 야외에서 전체 다 함께 사진 촬영, 사진 촬영 같이 하겠습니다.
이렇게 신나게 놀이 체험을 하다 보니 벌써 점심시간입니다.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를 끝내면서 단체 사진을 찍는 시간입니다.
네.
자, 제가 제가 엑소더스 하면 여러분들 화이팅 할 거예요. 오케이? 엑소더스!
이거 봐, 너무 신기하지?
<laughs> 와, 정말 재밌네.
이걸로 뭐든지 할 수 있겠어.
It's so good to see all of you, my dears.
We miss you too.